아기 어떻게 혼자 앉았어? 어머, 못 봤는데? 다시 해볼래? 네, 기특하네. 응, 다시 앉아봐. 표정이 그게 뭐야? 반항적이야, 왜 이렇게? 오늘은 지금 저희 구에서 애기들 책을 무료로 준다 그래서 받으러 가려고요. 가보자. 자, 독산역 일 번 출구 쪽에 여기 책이 든 작은 도서관에 가면 책을 받을 수 있대요. 책 받아갖고 갑니다. 예! 이 책하고 이 책을 받아왔어요. 아기 수첩 가져왔는데 이제 스티커를 붙여주셨고 돌 지나면 이 단계를 또 받을 수 있대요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이걸 뭐라 그래? 음, 가방, 에코백 받았고 여기 가이드북 해가지고 아기는 책을 좋아해요. 그래서 어떻게 아기를 책을 보여주면 되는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글로 나올 거야? 똥 싸는 것 같은데.
음, 엄마 알겠어요. 애기. <laughs> 잘 앉아있네.
Wow.
에? 갑자기, 갑자기 자기 발가락을 왜 팔아? <laughs> 뭐야? 이게 뭐야? 오메, 아우, 음, 정말.
One, two, three.
자기야, 얘 바지 좀.
왜? 왜?
내가 이렇게 입혀놨어.
그만 좀 왜?
한쪽으로 다 입어.
엄마가 이렇게 편했어? 언제부터?
어, 몰라.
아까부터 계속?
아까, 아까 기저귀 갈고 <laughs> 몰랐어.
사진 찍.
아니, 그 이후에.